시공사하고 건물주 간의 유치권 행사 때문에 공연장 출입구를 봉쇄하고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밖에 있지 않고 안에 처음부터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분들도 권리가 없기 때문에 안에 있는 사람을 내쫓을 수는 없지만 밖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를 포함한 7명이 거기서 스태프들이 앉아가지고 정말 48시간 동안 처음에는 물도 제공이 안 됐었어요. 하지만 공연 준비는 해야 되고 관객들하고의 약속은 꼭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렇게 해서 48시간 정도를 버티고 나서 배우들이 들어오는데 배우들이 들어와서 있는지 먹을 게 들어와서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울컥하더라고요. 어쨌든 공연장 문제는 해결이 되고 법적으로도 아무 이상이 없어서 저희는 공연을 올리긴 했지만 결속력을 다지는 또 어떤 위기가 기회가 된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일을 그냥 넘겼을 리가 없잖아요. 극장에 48시간 동안 갇혀 있었어요. 얼마나 일어나기 힘든 일이에요. 그죠? 원해서 갇힌 것도 아닌데. 7명이서 함께 극장에서 밤을 새는데 되게 크고 무서워요. 밖은 문이 잠겨져 있고. 배우들이 이렇게 창문을 넘는 장면이 있어요. 그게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를 또 보려고 뛰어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그래서 이제 이 다리 이쪽이 완전히 다 멍이 들고 비틀려가지고 잠깐 일어나지를 못해서 소파에 누워 있었어요. 나머지 6분은 전부 다 객석에 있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그 깜깜한 무대 위에서 누워 있는데 며칠 못 잤으니까 좀 졸렸어요. 눈을 살짝 감고 있는데 누군가 내 발을 아주 따뜻하게 감싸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놀랐어요. 놀랐는데 이거를 눈을 뜨고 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이제 궁금하니까 실눈을 떴는데 그러니까 무슨 회색 이런 게 쓱 지나간 것만 봤어요. 6명은 100% 분명하게 객석에 있었어요. 원래 극장에 좀 귀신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극장이니까 당연히 귀신들이 좀 계셨겠죠. 전 그냥 혼자서 김광석 씨다. 내 다리가 아픈 걸 알고 내 발을 만지고 가셨구나라고 그냥 혼자 생각했어요. 혼자. 그리고 나서 공연을 올렸어요. 흐린 가을 하늘에 편지를 써라는 노래 있잖아요. 그때 김광석 씨가 실제로 스캣 한 거 되게 멋있잖아요. 그 스캣을 우리 배우들이 부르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실제로 김광석 씨 목소리 굉장히 높았고 한 곡을 부르면 당연히 가능하겠지만 뮤지컬 배우들이 막 10곡을 뛰면서 부르니까 마지막에 그것까지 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님들한테 초반에는 하지 말자고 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이니까 그 스캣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당시에 오만석 배우님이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인데 제가 그래서 얼른 오만석 배우님 얼굴을 봤어요. 근데 표정은 그냥 난 책을 잡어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 아 소리를 계속 나는 거예요. 저만 들은 게 아니라 부지휘자님들도 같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를 확인했어요. 근데 아무것도 열린 게 없어요. 따로 열린 건 없고. 그래서 저희는 또 그냥 저희들끼리 마음대로 김광석 씨가 오셨다 가셨다라고 마음대로 그냥 각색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귀신 얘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무서워요.
그래서 귀신 얘기 나오는 영화도 거의 안 보는데 세상의 모든 소재는 스토리텔링의 자료가 될 수 있다라는 걸 기초했을 때 제가 귀신 얘기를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요. 다음번 작품은 고스트에 대한 얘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